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 대부분의 경주에서 강자들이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간간히 각축 경주가 있습니다만은 강자들을 믿고 안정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광명 우수급 6경주 이번 경주 7번 정덕희 선수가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는데요. 도전 상대 6번 최봉기하고 5번 민상호, 2번 유지훈 선수입니다. 이들을 활용해서 추입에 나서는 작전 7번 정덕희 선수 기대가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힘이 좋은 6번 최봉기 선수를 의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7, 6이 기본이 돼야 되겠습니다만은 7번이 6번을 지켜주지 않을 가능성도 있죠. 최근 6번 최봉기 선수가 선행에 나서면은 막판의 정속이 좀 떨어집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7번, 6번을 크게 넘어서면서 5번이나 2번까지 불러들이는 이러한 상황도 충분히 연출될 수 있다는 점, 이 점 감안해달라고 말씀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2번 경주를 승부처로 가져가면서 권승철 기자님과 저나 이번 경주 후착 이변 쪽에 초점을 맞춰서 좀 과감하게 승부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스급 7경주는 관심 경주를 준비를 했고요. 우스급 8경주 6번 황영근, 3번 이규봉, 3번 윤효범의 3파전 양상의 경주입니다. 이변 가능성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나윤수 기자, 이번 경주 배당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일단 이번 경주는 강자들로 나서고 있는 선수들이 모두 자력이 가능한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저는 추입이 가능한 선수들입니다.
네네.
1번 정희성 선수라든지 7번 임섭 선수가 일발 추입력을 발휘해 나갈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이 중에서도 저는 발주대 위치가 좋은 1번 정희성 선수의 선전을 기대해보고 싶은데 최근 몸 상태 많이 살아난 것 같습니다.
네네.
시속감 좋은 선수라는 점에서 3번, 5번, 6번의 선행을 초반에 만약 마크하는 데 성공한다면은 1번에게도 우승의 기회가 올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3번 윤효범과 또 경상권 연대이기 때문에 연합을 이뤄나간다면 충분히 역전 추입을 성공시키면서 우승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광명 우스급 구경주 최민호 선수의 선전이 기대가 됩니다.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광명 우스급 구경주 최민호 간만에 여유 있는 편성을 배정받은 것 같습니다. 항상 강자들이 끼어 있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최민호가 힘을 쓰면서 희생을 많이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금일만큼은 최민호가 활용해 나가는 선수를 몰고 가서 살짝 추입해 나가는 경주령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타겟도 있어요. 김기동입니다. 몸 상태 살아나고 있다라고 큰 소리 치고 있어요.
그렇죠.
시속감 괜찮습니다. 몰고 가서 두 선수가 전법적 연합 펼쳐 나간다면 5번과 1번 저배당으로 뚫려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문제는 최민호도 선행이나 저치기 보여주는 경주장 펼쳐 나간다면 김기동 박살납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호미를 막해 나갈 수 있는 선수가 빨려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이 점 정도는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은데 5번과 1번 연합 가능성이 기본적인 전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10경주는 3번 정종원, 2번 이웅주, 여기에 5번 주윤욱의 3파전 양상의 경주입니다. 하지만 다들 사실 이번 경주는 3명의 선수가 신경전을 벌이게 된다면 무난하게 저배당으로 만들어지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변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투자 어느 정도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영식 기자님, 이번 경주 강자들이 다투게 된다면 틈새 공략에 나설 수 있는 복병 선수 누가 있겠습니까?
네, 일단 이번 경주는 전라권 연대 세력들에 의해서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은데, 일단 5번 주현욱 선수를 마크하는 선수가 배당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저는 1번 김종모라든지 7번 신지키 선수가 돋보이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저는 그래도 배당이 좋은 선수입니다. 현재 전주와 광주 쪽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5번과 7번의 협공을 기대해보고 싶은데, 7번 신지키 선수도 일발 추입력을 보유한 선수입니다.
네네. 그렇죠.
깨끗이 마크 된다면은 충분히 빠른 시속에서도 추입이 나와주는 선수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 만약 7번이 5번을 초반부터 깨끗이 마크해 나간다면은 7번을 중심으로 초구의 배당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 네, 7번 시니키가 들어와 준다면 배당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복승 측으로도 배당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7번 시니키 눈여겨 봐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광명 우수급 11경주 6번 박정의 선행이 기대가 됩니다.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겠습니다.
예, 박지영 물이 올라왔습니다. 뭐 직전 경주 나름대로 선전 펼쳐 나갔어요.
네.
특별 승급 도전하고 있는데 편성 자체도 좋습니다. 운영본부에서 많은 많은 배려를 해준 것 같습니다. 박지영 놓고 후착을 찾아야 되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연대세력 광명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장경동이 출전하고 있고, 여기에 동갑내기 친구죠, 문현준이 출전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이들 안에서 해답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어느 쪽으로 주력 승부를 봐야 될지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됩니다.
네네.
고만고만한 배당판이 형성되고 있다는 점에서 신중한 전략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설기자님이나 저나 광명 우수급 11경주 어느 쪽을 강하게 한번 승부 볼지 현장에서 한번 판단해서 배당 좋은 쪽을 한번 적극 권해드리겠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광명 우수급 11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우수급 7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2번 정대창 선수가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1번 임영환 선수, 그리고 5번 주광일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단연 돋보이는 후착 후보들로 나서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번 정대창이 과연 연대세력인 1번 임영환을 지켜줄 수 있느냐, 이 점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권승철 기자님 어떻습니까?
네.
2번 정대창이 1번 임영환을 지켜주는 그림으로 이번 경주 가야 될지, 아니면은 5번 주광일이가 날라들어오는 그림으로 가야 될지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예, 뭐 두 선수가 뭐 광명에서 자주 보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호흡은 맞춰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
앞서는 이명환 차제 나가고 그 뒤를 정대창이 몰고 갈 것 같은데, 분명 뭐 지켜줄 수도 있어요. 뭐 이명환의 선행감이 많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지켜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주광일이 무서울 것 같습니다.
네.
주광일도 특성급에서 강급 이후 기복 보였다가 요즘 추입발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정대창이 이명환 지켜주려다가 타이밍 짧게 가져간다면 주강일에게도 추입을 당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넘어설 수밖에 없습니다. 주강일 의식한 경주정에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주강일도 추입 좋기 때문에 이번 경주 쌍보다는 복승 중심 전략이 안정감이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주강일의 추입을 견제해 나가기 위해서는 임용환 최대한 완급만 활용해 나가면서 완급만 조절해 나간다면 주강일 추입 견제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정대창이 좀 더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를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정대창이가 1번 임영환을 지켜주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주강이가 날라오는 이러한 쪽을 먼저 설명해 주셨고요.
그렇죠. 예.
정대창 선수가 1번 임영환을 어느 정도는 배려할 가능성이 있는데 나윤숙 기자님께서는 1번 임영환 선수의 버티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일단 1번 임영환 선수도 한 바퀴 시점에서 타이밍 잡아 나간다면 11초 중반 정도의 시속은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는 선수라는 점에서 승부거리만 적절히 조절해 나간다면 버티기 승부 성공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오히려 초반부터 이번 정대창 선수가 근거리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1번 임영환 선수를 초반부터 후미에 달고 자신이 직접 경주를 주도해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 1번과 2번, 1번과 2번의 연합에 의해 연합 가능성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이번 정대창이가 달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1번 임영환을 어느 정도 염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삼복승에서는 6번 황종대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2번, 5번, 6번이라든가 1번, 2번, 6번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염두를 해주시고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은 2번 정대창이의 완승이 기대가 되는 가운데 5번 주강일, 실력자인 5번 주강일 선수 쪽에 먼저 집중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2일 경주권은 차선책으로 받쳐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수급 경주, 관심 경주까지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